오늘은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스라엘 정치 또 종교 지도자들의 어떤 악한 모습들, 죄악된 모습들, 부패의 모습들을 반복해서 지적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지도자들 가운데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삶, 그리고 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선언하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인 구절을 보니까 어제 마지막 구절인 팔 절에서 보았던 유사한 표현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라고 했다면 오늘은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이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정체 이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지도자들을 특정하여 부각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두머리로 사용된 로쉐라는 히브리어는 신체 부위 중에서 머리를 실질적으로 뜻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세상과 교회 안에 모든 크고 작은 많은 집단들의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또한 통치자들이라고 표현한 이 카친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정치, 행정, 군대 등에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위치의 리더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결국 두 가지를 합치고 나면 이스라엘의 모든 크고 작은 전체 집단들의 지도자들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들에게서 어떤 특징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까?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의를 미워한다라는 말은 신명기 칠 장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미워한다라고 하는 그 같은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좋고 뭐 싫다 뭐 이 정도의 표현이 아니라 너무나 싫고 지극히 혐오한다라는 그런 미움의 마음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의를 미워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정의를 이렇게 싫어하고 외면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정직한 것을 굽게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왜곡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선한 것을 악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악하다는 것을 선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곧은 것을 굽었다고 말하고 굽은 것을 오히려 곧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어, 이야기들을 지금 지도자들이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결국은 진리를 훼손하고 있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을 향하여서 지금 미가 선지자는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음으로 인해서 회개할 것들을 회개하게 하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야 될 자들이 분명하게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하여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야기를 선포하고 계십니까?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온과 예루살렘은 두 개의 서로 다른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루살렘은 평강의 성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평강을 누려야 할 곳이 피와 죄악으로 인하여 지어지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만으로는 자신들을 지키고 보호할 수 없다고 판단을 한 다음에 그들이 택한 것은 세상의 방법이었습니다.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지혜로 힘을 키워나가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힘없고 약한 자들을 착취하게 됐고요. 백성들의 피가 뿌려질 정도로 백성들을 어려운 지경으로 몰고 가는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그렇게 함으로 그들 스스로는 강해지고 요새화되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그 깊은 내면 속에서는 겉으로는 강해질지 모르지만 그 내면은 점차 무너져가고 파괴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들이 어떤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면 뇌물로 인하여 재판하고 또 삯을 얻기 위하여 교훈하고 돈을 위하여 점을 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에 세 가지 내용들이 아, 갖고 있는 한 가지 공통된 점은 무엇이냐면 다 부패되고 썩은 모습 중에서도 특별히 돈과 관련된 그런 집착, 욕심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돈은 우리 생활에 당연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소유하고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는 그것이 독이 되어서 사람에게 악하게 사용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죠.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돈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사람들이 이 돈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서 하나님을 외면하는 그런 삶이 결국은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들에게 나타나는 아주 재미있는 현상은 뭐냐면 이렇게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재앙에서 자신들은 벗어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믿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그들이 거짓을 알면서도 선포하는 것이거나 아니면 그만큼 죄에 빠져 있어서 자신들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우매한 그런 상황들 속에 놓여져 있다는 뜻이 되겠지요. 어쨌든지 간에 그들은 지금 분명하고 바르게 정직하게 자신들의 모습을 판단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결론이죠. 이런 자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반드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동안 지도자들의 악행과 패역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회개치 않고 오히려 거짓 평안을 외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믿고 또 가장 안전하고 가장 힘이 있는 것을 상징했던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선포되는 내용들을 보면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된다라는 겁니다. 누군가의 힘에 의해서 파괴된다라는 뜻이죠. 예루살렘은 어떻게 됩니까? 무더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무더기란 전쟁으로 인해 파괴된 잔해를 뜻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 땅이 황폐한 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성읍이라고 믿었던 그들이 그들이 생각했던 그 예루살렘 성읍이 결국은 황폐한 땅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또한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높은 곳이라는 것은 우상숭배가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산장을 뜻하게 되는데, 그렇게 그들이 믿고 따랐던 그런 곳들에 결국 사람이 살지 못하는 그런 수풀만 남는 곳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아주 무시무시한 선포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의 무지하고 패역한 지도자들이 외쳐왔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셈이죠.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해보면 회개치 않는 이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정치 지도자들의 잘못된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선언은 사실 히스기야 왕 때 이루어질 뻔했었습니다. 당시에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함락하기 바로 일보 직전까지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이때 히스기야와 온 남유다 사람들이 합심하여 회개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의 공격을 막아주셨어요. 따라서 이 메시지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비록 사회 종교의 지도층들을 대상으로 한 이야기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악한 죄를 지은 자라도 진정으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자세로 돌이키는 자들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공의를 베푸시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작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를 비롯한 모든 교회 지도자들 그리고 세상의 많은 지도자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자신들의 삶을 정직하게 바라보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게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자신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공의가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말씀에서 벗어난 삶이 혹시 있지 않는가, 그것을 발견하면 회개하고 주님 앞에 철저히 돌아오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모두가 회복되어지는 귀한 놀라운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